기상 루틴을 만들고 독서와 명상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멘탈 잘 챙길 수 있도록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멘탈 강한 사람이 마음을 강하게 만드는 생활습관 네 가지. 삶의 풍파를 이겨내는 굳건한 뿌리. 인생은 마치 긴 항해와 같습니다. 잔잔한 바다 위를 순항할 때도 있지만 예상치 못한 폭풍우와 거센 파도를 만나 좌초될 위기에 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삶의 풍파 속에서 굳건히 버티고 나아가는 사람들은 강인한 멘탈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인한 멘탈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습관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 글에서는 멘탈 강한 사람들이 마음을 강하게 만드는 네 가지 생활 습관을 살펴보고 그들의 삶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각 습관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네 가지 사례를 통해 이러한 습관들이 어떻게 개인의 멘탈을 강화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이루는 핵심. 멘탈 강한 사람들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엔도르핀과 세로토닌 등 행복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긍정적인 감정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몸의 활력을 불어넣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켜 긍정적인 사고를 돕습니다. 몸과 마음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곧 마음을 강하게 만드는 초석입니다. 사례 일. 마이클 펠프스. 수영선수 마이클 펠프스는 규칙적인 운동과 엄격한 식단 관리를 통해 올림픽에서 스물세 개의 금메달을 획득하는 놀라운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에이디에이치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진단을 받았지만 수영을 통해 자신의 에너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산하고 몸과 마음을 단련했습니다. 힘든 훈련 과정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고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강인한 멘탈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단련된 것입니다. 이. 명상과 자기 성찰. 내면의 힘을 키우는 시간. 멘탈 강한 사람들은 명상과 자기 성찰을 통해 내면의 평온을 찾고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합니다. 명상은 복잡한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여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과 창의력을 향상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기 성찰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삶의 목표와 가치를 재확인하여 긍정적인 자아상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내면의 힘을 키우는 것은 외부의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멘탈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사례 이. 스티브 잡스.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매일 아침 명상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명상을 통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통찰력을 얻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삶과 경험을 끊임없이 되돌아보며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재확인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의 강인한 멘탈과 혁신적인 리더십은 꾸준한 명상과 자기 성찰을 통해 형성된 것입니다. 삼. 긍정적인 관계 유지와 사회적 지지. 함께 성장하는 힘. 멘탈 강한 사람들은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사회적 지지를 얻습니다. 긍정적인 관계는 삶의 활력소가 되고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다양한 관점을 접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연결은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멘탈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례 삼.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는 폴 앨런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통해 마이크로소프트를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는 폴 앨런과 함께 어린 시절부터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한 열정을 공유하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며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또한 그는 아내 멜린다 게이츠와의 굳건한 파트너십을 통해 자선활동에 헌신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강인한 멘탈과 성공은 긍정적인 관계와 사회적 지지를 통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사. 목표 설정과 꾸준한 노력. 꿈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 멘탈 강한 사람들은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꾸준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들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에 직면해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또한 목표 달성을 위한 작은 성공들을 축하하고 스스로에게 동기를 부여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합니다. 꿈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은 멘탈을 강화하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례 사. 제이. 케이. 롤링. 해리포터 시리즈의 작가 제이. 케이. 롤링은 수많은 출판사로부터 거절당하고 싱글맘으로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지만 작가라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글을 쓰고 출판사를 찾아다니며 결국 해리포터를 출간하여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강인한 멘탈과 성공은 명확한 목표 설정과 꾸준한 노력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결론.
멘탈 강한 사람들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명상과 자기 성찰, 긍정적인 관계 유지, 목표 설정과 꾸준한 노력이라는 네 가지 생활 습관을 통해 마음을 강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고 내면의 평온을 찾으며 사회적인 지지를 얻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이클 펠프스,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제이 케이 롤링과 같은 인물들의 사례는 이러한 습관들이 어떻게 개인의 멘탈을 강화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지 보여주는 훌륭한 예시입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중요한 교훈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